교전, 교전, 교전? 교전인데요, 이거? 응. 시료. 호시탐탐 치고 시료. 아, 달나라 공주까지 있고 지금 많은데. 말조치 파란번님이 지금 여기, 여기. 아, 러바오님인데 학살자 치고받고 있는 러바오님도 없고요. 달나라 공주. 우리 새끼까지 지금 여기 있고. 원효 대사도 있어요. 아주 굉장히 많은데, 제조. 자, 말준호츠 파란번님이 누구, 누구 노리죠? 어, 안 노리고. 예, 지금 찔르죠. 지금, 지금 찔르는데, 우리 새끼 지금 찔르고요. 그러나 이게 통할지. 그래서 굉장히 버티는데, 우리 새끼도. 자, 여기 계속 노리죠? 노리고, 노리, 노리는데, 이게 왜 이렇게 안 눕죠? 음, 위자가 지금, 방어가 향상됐어요. 계속 노리죠. 지금 돌아온 보이님도, 아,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이건 아이바오님까지. 자, 봉주 있고, 다연발공수 치고 막 봉주. 자, 여기, 여기, 데스 하울링, 뭐 이런 걸 지금 사용하는데. 자, 이거는, 자, 밀린 모양인데요. 제조잡이 분들이. 자, 여기서, 응. 자, 아, 생결님, 지금 혼자인데, 지금 혼자죠? 완전히 다군인데. 자, 페이크, 페이크인데, 페이크인데. 위험하죠, 지금? 자, 페이크, 페이크. 자, 페이크로 지금, 예. 일단 위기는 넘겼고요. 아, 이거, 예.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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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 여기요. 생결님, 언당이 떴고. 자, 봉주, 박쿰. 굉장히 많은데. 무지원 칭호 받고 있는 대꺼덕님 지금 나왔어요. 뭐 지원을 해주는데, 대꺼덕님. 노블까지. 자신은 무지원인데, 예. 이렇게 또 다른 자비분들 지원을 해줘요. 지금 대꺼덕님도. 이게 나중에 또, 예, 자신에 대한 지원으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음, 마리다물님도 있고, 달콤하게 살발하게님, 아비루디님, 로바우님. 그러나 뭔가 지금 화력이 좀 부족한데, 생귤님도 좀 있죠. 아, 여기, 여기 지금 보라가 됐는데, 됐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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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어려울 것 같죠? 지금, 에, 여기요. 지금 원, 자. 아, 이건, 이건, 이거는 지금, 에, 박갈인데. 타겟 해제 상태로 박갈이 했죠? 자, 혼자는 어렵겠는데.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석화까지 걸렸어요. 생귤님. 자, 가리님.
계속 에, 소닉스타 사용했고요. 지금 에, 여기 누구 노리죠? 원효대사를 노리는데. 원효대사. 여기. 자, 지금 다시, 다시, 다시. 아, 생결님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 여기, 여기. 자, 생결님 누웠고요. 자, 러바오님, 러바오님. 자, 언다잉 떴고, 지금 마인드 타이밍인데, 지금, 에, 이십 초. 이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이거 지금, 자자자자, 여기서 지금 어떻게, 누구 노리죠? 핫브레이크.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옆에 생결님 아직 지금 수습은 안 돼 있고, 우리 새끼 노리는데, 러바오님도. 이게, 이게, 이게 돌기 때문에, 에, 아이바오님 놓고요. 자, 이쪽 봉주, 봉주. 누구 노리죠? 고추바람님 지금 노리고 있어. 아, 이 걸렸나요? 스턴? 에, 걸렸어요. 걸렸어. 스턴 걸렸죠, 지금. 자, 우리 새끼. 자, 경고한대, 나름대로 지금. 고추바람, 에, 죽기, 죽기예요, 지금. 자, 가린이, 가린님, 이제 이, 이거, 이게 점사 들어오겠죠, 이젠? 자, 여기요. 아, 지금 죽기 실패해요. 가린님 누웠고요. 아, 지금 뭐, 에, 자비분들 지금 이쪽도 눕고. 저 밀렸죠, 이거는. 에, 밀렸어요. 교전 있으면 제보해 주시고, 클래식도요. 요거는, 요거는 지금, 에, 기습인데. 자, 우리 새끼 한번 노렸죠, 지금 생결님도. 아, 우리 새끼. 요리조리조리, 예. 도망가는데, 아, 이거는. 자, 페이크예요, 지금 생귤님도. 자, 페이크, 페이크. 자, 페이크. 아, 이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자, 원효대사라도 어떻게 좀, 예, 죽게 했고요. 좀 버티는데요, 우리 새끼. 음, 사신, 사신이 이제 다크레인저 말하는 건데. 서로 싸워요. 음. 일단은 뭐. 분란이 났죠? 아, 이거 파티로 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음, 비전 쪽으로 가까이 다가오는데. 예, 여기요. 지금, 에, 지금 헬 깔린데 지금 걸렸어요. 좀 달콤하게 살아야겠니. 음. 얼른 들어가고. 음, 포션 지금 만들고 있죠. 달콤하게 살벌하게. 이 상황이 물약 없이 버티긴 어렵다. 이렇게 본 거죠. 가린님 다시 보라는데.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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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골까지 걸리고, 아데스브레스까지. 자, 소닉스타. 자, 봉주 노리는데요. 자, 봉주, 봉주.
봉주 누구 노리죠? 가리님 노리겠죠. 생귤님 나왔고요. 지금 우측, 우측에는 지금 저 고추바람님 찔르는데 어렵죠, 어렵죠. 지금 에, 지금 버텨요, 버텨. 지금 힐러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조혈 지금 파티도 있어요. 여기 자, 우리 새끼 에, 돌아온 보이님 노리고 있죠, 여기. 자, 탱이에 돌아온 보이님 스파이크 쉴드 대반했고, 아, 고추바람님 누웠고 지금. 자, 여기서 여기서 아, 이게 자자자자 여기서 지금 봉주 일단은 경계해야 되는데 현인님 노리고 있어요. 아, 현인님 누웠고 생귤님, 아, 이쪽이 다 무너졌는데. 아, 이바오님까지. 자, 부활은 안 되고 지금. 에이, 러바오님 일단 혼자 지금 노려보는데, 히로 노리는데. 자, 이쪽 시바씨 봉주 가리님 계속 노리고 있어요. 자, 일단 버티긴 버티는데 깃털 예, 누웠어요. 자, 러바오님 칠 초, 육 초 지나가면 위험하죠. 지금 이거 어, 이거 기다리다가 이거 잘못해서 세븐스톤 걸리면은, 아, 이거 발동스톤 걸렸어요. 예, 죽기가 안 되죠, 지금은. 미리 가는 게 낫죠. 이런 게 걸리기 때문에 지금은. 의자 파티예요. 헬바인디 막 띄우는데, 음, 고추바람이 떴죠. 고추바람님만 뜬 게 아니라 저도 떴고, 음, 시점을 공중에서 한번 봐봐라. 요런 의도 같아요, 봉주. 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아, 빨주노 초팔 한번님. 자, 지금, 지금 한번 노려봤죠. 자, 요건 좀 보라 먼저 태우는 그런 의미도 있긴 한데, 음, 안 눕는 게 좋죠, 지금은. 음, 있죠. 현이님. 아, 이건 완전 다울인데. 자. 예, 러바오님 일단 성공인데, 지금은, 지금은 가능한데, 여기서 한두 캐릭을 녹여야 되는데, 러바오님도 학살자 칭호 받고 있죠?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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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금, 에, 일단은, 자, 이게, 이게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아, 이 다음, 다음 수가 없어요, 다음 수가. 자, 일단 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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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류 노리죠. 호시탐탐 치고 받고 있는 시류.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지금 석화까지 걸리고, 아, 이건 어려운데요, 지금. 자, 시간이 얼마 없는데, 지금. 육 초인데, 야, 이거는 좀 어렵겠어요. 얼미콜까지 걸어놨네요, 아예. 지금 죽기도 안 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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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당해야 되나요? 아, 이거는. 러바오님 누웠고요. 음, 있죠. 설리기현님까지.